네, 안녕하세요. 리스퍼입니다. 오늘은 건담을 보관하는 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하게 이제 박스에다가 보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네, 이렇게 해서 봉지채로 이렇게, 저는 이렇게 비닐봉지로 보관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이렇게 비닐팩으로 이렇게 비닐, 그냥 기존에 있던 그냥 비닐 같은 걸로 이렇게 보관을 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건담 같은 경우에는 지퍼팩 아니면 이렇게 비닐 이렇게 두 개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수납은요, 간단하게 집에 있는 건담을 다 만들고 나면 이 박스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 박스로 이렇게 보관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이제 건담 같은 게 부품이 있으니까 또 이제 잘 만든 거는 또 이제 나중에 보관을 그냥 하고 싶다, 전시를 안 하고 전시해 놨는데 이제 너무 많이 많다, 그런 경우에는 또 이제 따로 보관을 하고 싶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지퍼백에다 놓는 경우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지퍼백이 없다, 그런 경우에는 집에 있는 비닐봉지를 해가지고 감싸서 이렇게 보관하시는 경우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닫아줍니다. 더 효과적인 방법은 포스트잇이나 아니면은 따로 네임펜 같은 경우 네임펜으로 이렇게 이름을 써서 이제 어떤 건담이 들었는지, 또 이건 어떤 부품이 들어간 건지 이렇게 써주면은 더욱더 좋습니다. 네, 그러고요. 자, 다음은 다른 걸 알려드릴 건데요. 다음은 다이소에서 파는 리빙 박스입니다. 네, 이렇게 박스를 해가지고 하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25cm, 36, 그리고 17cm라고 하고요. 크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이제 웬만한 부셔진 것들 부품이나 아니면 정크 파츠들 등등 이제 개조하시거나 디오라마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이렇게 추천을 하고요. 만약에 내가 건담이 진짜 많이 부셔졌다 하는 경우에는 넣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무엇보다 이제 건담이 이제 너무 많아가지고 따로 보관을 하고 싶다, 아까 전처럼 말씀했던 것처럼 그런 분들에게도 이렇게 지퍼백이나 넣어서 이렇게 보관을 하시는 경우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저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제 두세 가지 방법으로 <laughs> 하는데요. 일단은 이거는 아니에요. 이거는 이제 옛날에 덴카이나이트를 샀는데 거기 있던 건데요. 수납함인데 이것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왜냐면요, 이렇게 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혹시 집에 이렇게 비슷한 게 있다, 옛날 레고로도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네, 아무튼 이런 보관함이 있으시면은 이런 것도 적극 추천해서 사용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일단 제가 알려드릴 건 첫 번째, 바로 지퍼백입니다. 네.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렇게 지퍼백인데요. 얘는 좀 특별합니다. 이렇게 열고 닫는데 편합니다. 원래 같은 경우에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밀고 해야 되는데요. 이건 그냥 여기 옆으로 밀기만 하면은 되거든요. 공기도 아주 많이 들어있고요. 공기는 근데 좀 빼고 이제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이거 저 같은 경우에는요, 이걸 색상별로 정리했거든요. 이렇게 하얀 색깔, 여기는 이제 제가 정크 파츠들 이제 좀 넣는 부분이에요. 부셔진 것들이나. 그래서 이제 나중에 개조할 때 편하게 이제 개조하라고 하얀 색깔 부품을 놨고, 또 여기는 파란 색깔 부품, 또 여기는 이제 갈색깔, 이제 회색 어두운 색깔의 부품을 놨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 꼭 저처럼 안 해도 되고요. 뭐 아니면 지퍼백에다가 뭐 무기류, 이제 여기는 무기류, 아니면은 또 여기에는 또 이제 뭐가 있을까요? 또 아니면 뭐 이제 뭐 팔? 네. 건담 팔 부품들 모아둔 거라고 이렇게 또 써놓으시면은, 네, 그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해가지고 저는 여 안에다가 또 이 리빙 박스 안에다가 넣어두고요. 또 일단은 또 보면은 그냥 그런 것도 귀찮다, 나는 이제 힘들다 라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네, 그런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해 놓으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네, 이것도 뭐 편하거든요. 나쁘지 않고 이렇게 해서 뭐 보고, 레고가 있네요. 네, 근데 이렇게 해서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뭐 그렇게 하는 것도 네, 충분히 나쁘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곡차곡 넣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네, 건담도 있네요. 근데 너무 많이 넣으면은 둘 곳이 없습니다. 지금처럼 둘 곳이 없다는 게 단점이니까 효율적으로 놓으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네, 좀 박스가 커졌죠? 정리를 좀 해야 되겠네요. 네, 그리고 저는 또 다른 박스가 몇 가지 더 있습니다. 네, 더 알려드릴게요. 이거는요, 신발을 샀었는데 예전에 그 남은 이제 박스, 신발 안에 들어있던 박스인데요. 이거 잘 사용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박스를 사용을 했습니다. 네, 신발 박스를요. 이렇게 해서 공간도 적절하게 있고요. 여기에는 이제 필요한 부품들이나 아니면 요즘 최근에 이제 개조하고 있다, 그런 것들 이제 모아둔 부품들이고요. 네, 최근에 이제 개조하고 있는 부품들 이 안에 놨고요. 또 뭐가 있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이것도 리빙 박스하고 비슷해요. 네, 근데 이제 좀 먼지가 좀 쌓였네요. <laughs> 제가 요즘 이거를 관리를 잘 안 해서 다이소에 파는 제품이고요. 이것도 아마 한 2,000원에서 3,000원 할 겁니다. 이 크기를 비교해 드릴게요. 아까 봤던 리빙 박스하고 비교하자면요, 크기가 한 대략 이 정도나 됩니다. 네, 뒤에서 좀 보여드릴게요. 네, 크기가 차이가 보이시죠? 네, 이건 많이 큰 거고요. 여기에다가는 제가 주로 이제 건담 무기들, 아니 백팩류 그런 거 등등 놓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아시겠지만 이렇게 무기류나 아니면 백팩류, 이렇게 백팩류를 놓고요. 네.
나쁘지 않더라고요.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따로 이제 나는 이제 건담을 개조시키는 게 별로 뭐 그렇게 개조를 안 한다, 아니면 그냥 뭐 그런다 하면 이제 남는 정크 파츠도 있잖아요. 네, 그런 것도 여기다 넣어주시면 괜찮습니다. 작은 부품들 아니면 정크 파츠들 이렇게 보관해 두시는 분들에게는 이렇게 추천해 드리고요. 따로 이제 개조를 안 한다, 나는 뭐 가조립만 한다, 아니면 뭐 그런 분들에게는 네, 이런 거 뭐 추천드립니다. 네, 그렇게 크지도 않고 적절해가지고 손잡이도 있고요. 근데 이것도 필요 없다 하신 분들은 이런 거요. 이거는 진짜 작은 부품들만 놓는 그런 함인데요. 네, 다이소에도 이렇게 적절하게 파는데 이제 이것보다 더 긴 것도 있어요. 아니면 더 짧은 것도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근데 이건 단점이 뭐냐면요, 엄청 작아요. 보시면 여기에는 제가 주로 손 파츠를 놨거든요. 보이시나요? 손 파츠를 놓거나 아니면 뭐 무기 파츠 가끔가끔씩 이제 보이는 것들 놓고 뭐 그럽니다. 네, 이렇게 해서 놓고 사포 같은 것도 놓고요. 아, 이거는 요번에 새로 만드는 윙건담 이제 MG 윙건담 이제 뿔을 잠깐 만들었는데요. 네. 짜란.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작은 부품들, 정크 파츠들 내가 놓고 싶다, 아니면 이제 손 파츠가 너무 많은데 이걸 어떻게 둘까 한 분들에게는 이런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건담을 보관하는 꿀팁들, 네, 제가 또 이제 어떻게 건담을 보관하냐, 또 이제 어떻게 보관하면 좋겠냐 등의 이제 그런 걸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보관 방법이 있으시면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리스퍼였습니다. 감사합니다.